짜잔. 조금씩 사람이 되어가는 과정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. <laughs> 조금씩 정말 사람이 돼가고 있어요. 면도도 했고 머리도 감았고 이제 옷도 입고 준비를 하고 나가는 모습까지 보여드릴게요. 좀 이따 봐요. <laughs> 아니 뭔가 좀 재밌게 하고 싶어서 이런 컨셉 저런 컨셉 막 해보고는 있는데 처음에 이런 실패를 좀 겪어야 나중에 재밌어지지 않겠어요? 그죠? 맞죠? 맞습니다. 그죠? 준비 끝! 이제 신발만 신고 나가면 됩니다. 더워요. 오늘 원래 항상 머리 저 올리잖아요. 근데 오늘 조금 색다른 머리를 해봤습니다. 맨날 똑같은 모습만 보여드리는 것 같아서. 그래서 이제 씻고는 다 씻었지. 무슨 말하니? 이제 신발 신고 나가보도록 할게요. 저는 이제 차를 타고 사무실로 가는 중입니다. 안전하게 안전벨트도 맸고 핸드폰도 고정시켰습니다. 이제 붓기도 조금씩 빠지고 있고 조금씩 사람의 모습으로 돌아가고 있습니다. 일어나자마자 바로 카메라 켜니까 그거는 안 되는 것 같아요. 이제 두 번은 안 할 것 같은데. 그래서 이제 용용이랑 희도를 시키려고요. 주차를 하고 사무실로 올라가려고 엘리베이터 타러 가고 있어요. 저는 이제 올라가서 열심히 일을 해보도록 할게요. 좀 이따 봅시다.
여러분, 저희 이제 일 좀 조금 끄적이다가 너무 배가 고파서 희도도 왔겠다 밥부터 먹고 하려고요. 기가 막힌 차돌 짬뽕집이 있어가지고 밥 먹으러 가겠습니다. Let's go. 아, 야, 왜 5번 했냐? 왜? 틀렸어. 왜 6번 했지?
감사합니다.
<laughs> 나 방금 너가 왜? 답 안 나올까봐 긴장했다? <laughs> 야, 괜찮지 않냐? 왜 5번 해봐. 왜? 틀렸어. 왜? 6번 했잖아. <laughs> 나중에 너 꼭 써먹는다? 분명 써먹을걸?
술 땡기게 하죠.
잘 먹겠습니다. 저희는 이제 업무일지랑 보고서를 좀 써야 되는데 밖에 뭐 비도 오고 우중충하고 그래서 그냥 사무실에만 박혀있기 좀 싫어서 카페 가서 나머지 업무 보려고 합니다. 사무실보다 카페가 더 좋아요. 일단 출근을 했으니까 출근해서 해야 될 업무들은 다 했고, 이제 그냥 카페 가서 업무 일지 등 보고서 작성 좀 하려고 합니다. 컴퓨터 다 껐고 서십시오.
하십시오.
네. 네. 저희는 지금 가로수길로 가고 있어요. 사무실이랑 가로수길이랑 한 걸어서 5분? 5분이랑 저 바로 앞에 가로수길입니다. 어디 카페로 가죠? 저희가 항상 가는 카페는 어디죠?
바로 커피 스미스.
스미스.
제 영어 이름도 스미스예요.
전 다니엘입니다. <laughs>
아, 저도 제가 스미스인 거 오늘 처음 알았고요.
아, 저는 원래 다니엘이었어요.
네.
<laughs> 여기가 개방감이 진짜 좋아서 여기를 좋아해요. 저희는 드디어 자리를 찾고 그다음에 커피까지 시켜서 자리에 앉았습니다. 저희는 이제 업무 일지랑 이제 보고서를 좀 써야 돼서 쓰고 다시 영상 켤게요. 일 다 하고. 희도씨 인사해주세요.
제가 다 하고 있어요.
무슨 소리세요? 좀 이따 봐요. 안녕하세요 여러분. 갑자기 카페였는데 집이 됐죠. 사실은 카페에서 이게 업무 다 보고 이제 나와서 집에 오면서 퇴근길을 좀 찍으려고 했는데 영상을 딱 켜려고 하니까 이렇게 일 때문에 전화가 들어오더라고요. 그래서 일 때문에 통화하면서 계속 차 타고 다시 집에 돌아갔어요. 빠른 시일 안에 저희가 또 카메라 장비를 마련을 해서 더 좋은 화질과 더 좋은 음성과 그런 걸로 찾아올게요. 이해하시죠? 이제 아마 제가 찍었으니까 이제 다음 영상에는 아마도 우리 희도가 메인이 돼서 하루를 찍어볼 것 같아요. 안녕.